집에서 영화관급 액션 구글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포케이 홈 엔터테인먼트. 이스트라 스마트와 함께 시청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. 최신 영화나 스포츠 경기를 볼 때 화질이 아쉬웠던 적 있으신가요? 복잡한 설정이 불편하셨다면 이스트라 포케이 QD-Mini LED 티비가 그 최고입니다. 이 제품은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실현하여 스포츠 경기나 액션 영화의 디테일을 놓치지 않습니다. 에이아이 기반 구글 스마트 기능을 통해 음성 제어 및 모바일 미러링으로 번거로운 설정 없이 손쉽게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최대 천삼백오십 니트의 에이치디알 화질은 빛이 강한 환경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보장하고요. 또한 유에스비 재생 기능으로 다양한 콘텐츠 포맷을 지원해 티비 하나로도 충분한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합니다. 이스트라 포케이 QD-Mini LED 티비로 매 순간 특별하게 누려보세요. 구매는 댓글에서 해보세요.